여러분들 어, 유례 없는 더위에 어떻게 지내십니까? 많이 힘드시죠? 어, 근데 저는 어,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어, 조금 고생을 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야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체중이 많이 나간다 혹은 야위였다 하는 것은 피하 지방층이 얼마나 두꺼우냐 어, 얇으냐 하는 어, 이 차이입니다. 어, 지방층은 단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몸 안으로 열이 잘 들어오지 않게 하고 또 몸 안에 있는 열을 밖으로 잘 발산을 시키지 않는 것이 바로 이 지방층입니다. 우리 사람 몸은 한 삼십칠 도 정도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몸 안에 생긴 열이 밖으로 잘 배출이 안 된다면은 삼십칠 도를 견뎌야 되니까 대단히 힘들겠죠. 어, 그래서 이 비만한 사람들은 여름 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땀도 많이 나고요. 어, 그러나 겨울 나기는 조금 쉽습니다. 왜냐하면은 밖에서 들어오는 이 찬 기운이 어, 이 지방층에 의해서 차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윈 사람들은 그 반대입니다. 여름 나기는 쉽고 또 겨울 나기는 조금 어, 힘들고 그렇습니다. 요즘처럼 이런 무더위 잘 견디려고 그러면은 어, 야위는 것이 어떤 다른 피서 방법보다도 중요합니다. 체중을 줄인 사람들은 과거에는 여름 나기가 굉장히 힘들고 땀도 많이 나고 어, 그랬는데 체중을 줄이고 나니까 굉장히 편해졌다 하는 분들이 어, 상당히 많습니다. 체중을 줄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 먹는 것 이외에 다른 방법이 없지요. 현미, 채소, 과일을 드시면은 체중은 나도 모르게 잘 줄어듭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많이 줄어서 걱정이다 할 정도로 빠집니다. 그것은 진짜 너무 많이 줄어드는 건 아니고요. 적당하게 줄어듭니다. 반면에 동물성 식품을 먹으면은 어, 체중이 는다는 거 잘 아시지 않습니까? 모든 동물에는 다 어, 비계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무리 식물성 식품이라도 가공한 식물성 식품을 먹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부드러워서 또 그리고 맛이 있어서 많이 먹게 됩니다. 그래서 금방 이 살찌게 됩니다. 대표적인 가공 식물성 식품이 어, 흰 쌀입니다. 그리고 요즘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지 않습니까? 예, 이 두 가지만 가려도 어, 체중 줄인데 매우 유리할 겁니다. 요즘처럼 이런 더위 잘 넘기는 방법은 체중을 줄이는 것입니다.